네, 안녕하세요. 포네클래식 백일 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백일 회 무대를 채우는 클래식 인디밴드 이지라디오입니다. 와, 반응이 이렇게 좋을 줄이야. 그죠? 오늘 너무나도 반응이 좋습니다. 엄마 미소를 지어주고 계세요, 지금. 네, 좋습니다. 네, 어, 오늘 조금 특이하게 멤버 소개부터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보컬을 맡은 바리톤 안갑성입니다. 네, 그리고 좌측에 보면 오늘 저희의 흥을 마음껏 돋궈주실 percussionist 윤민구입니다. 제 뒤에는 또 예쁜 피아노 연주자가 있는데요. 우예솜 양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저희 팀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고 또 저희의 special guest를 담당하고 계신 바이올리니스트 노신욱입니다. 네, 어느 정도 우리가 어, 워밍업이 됐군요. 여러분들과 함께 황포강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가곡 뱃노래에서 발출했고요. 이지라디오입니다. 뱃노래. 얼쑤! 에이하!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에야 에야 어서 오저라 김 찾아가자. 두둥실 배 띄워 청춘을 싣고서 여기는 황포강 노들이 둥글구나. 에야 에야 어서 오저라 김 찾아가자. 아득한 장파만리 님 계신 곳 어디련가. 맑은 달빛이 물 위에 춤춘다. 에야 에야 어서 오저라 고향에 가자. 순풍에 돛 달고 파도를 헤치며 바라다 보면 하늘도 멀구나. 헤야 헤야 어서 오저라 고향에 가자. 아득한 수로 만리 고향 산천 어디련가. 네. 와, 원래 포네 클래식이 이렇게 반응이 좋은가요? 저희는 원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클래식의 이제 백, 그렇죠. 백일 회죠. 우리가 이제 백 회를 이제 마무리하고 백일 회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 만족도를 끌어올릴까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는 솔직히 이렇게 좋은 반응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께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곡으로 또 떠나볼게요. 다음 곡은요, 어, 약간 장르가 크로스오버 장르입니다. 조시 그로반이라는 가수가 있는데요. 어, 이 가수가 일 집에 실어서 굉장히 세, 어, 세계에 알려졌을 적에 굉장히 잔향을 일으켰던 곡입니다. 예, To Where You Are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그렇죠. 이렇게 찬바람이 서늘하게 옷깃을 스치면 뭐가 생각나시죠, 여러분들? 그쵸. 저희 때만 해도 그쵸. 호빵이 생각났었는데 저는 찬바람이 서늘하게 불면은 이 곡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예, 이 곡은 죄송하지만 조선말은 아니고요. 네, 영어로 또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To Where You Are.